안녕하세요. 황지모원장입니다. 내부 장기의 이상으로 인해서 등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인들에게도 널리 알려진 사례는 췌장암이 있으면 등이 아프다는 내용입니다. 반드시 췌장암이 아니더라도 췌장염이나 췌장 기능 저하는 물론 위, 식도, 간, 쓸개 등의 기능에 문제가 생겨도 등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 문의하신 내용도 소화불량이 오래되었으며 체중까지 감소되면서 등통증이 있다고 하셨으므로 내부 장기 기능의 이상의 연관통을 확인해야 합니다. 우선 체중 감소가 있다면 암성 체중 감소의 가능성을 체크하기 위한 CT 영상 촬영 검사가 필요합니다. 만약 CT를 비롯한 내시경 등 검사에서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증상이 지속되면서 등이 계속 아프다면 기능적 원인 가능성이 높습니다. 식도, 위, 췌, 간, 담 등의 장부 기능, 자율신경, 기혈순환 기능을 확인해서 그에 맞는 원인 치료를 해야 합니다. 일시적인 증상 완화약이 아니라 근본적인 기능 치료약을 체질에 맞게 1대1 맞춤 처방하여 해결하면 증상 해결과 원인 치료가 되므로 재발 없이 관리될 수 있습니다.